유리수와 순환소수 사 번 유형. 분모 또는 분자를 잘못 봤을 때입니다. 스텝 일. 순환소수 영 점 칠이칠이칠이는 분자를 잘못 봤으니까 분모를 제대로 본 거죠. 그러므로 분모만 확인합니다. 스텝 이. 순환소수 영 점 칠팔육칠팔육은 분모를 잘못 본 거니까 분자를 똑바로 본 것이므로 분자만 확인하면 됩니다. 스텝 삼. 이렇게 두 개의 순환소수에서 똑바로 본 분모와 분자를 확인해서 기약 분수로 나타낸 후 순환소수로 나타냅니다. 자, 이제 빈칸이 나타나고 풀이가 시작됩니다. 빈칸이 나오는 이유는 풀이를 실시간으로 하면서 빈칸을 채워보라는 거죠. 어떤 기약분수에서 A가 분자를 잘못 봤다면 분모를 똑바로 본 거죠. 그럼 이것을 가지고 기약분수로 나타낼 때 분모를 제대로 확인해야 하고요. B가 분모를 잘못 봤다면 분자를 똑바로 봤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분수로 나타낼 때 분자의 계산을 놓치면 안 됩니다. 똑바로 해줘야 되고요. 이렇게 확인한 분모와 분자를 가지고 기약분수로 나타낸 후 순환소수로 나타낼 때 순환마디를 제대로 적어줘야 합니다. 이러면 정답을 구할 수 있어요. A에서 우리가 제대로 된 분모를 확인할 때 그 제대로 된 분모는 구십구가 아닙니다. 십일입니다. 그리고 B에서 제대로 된 분자를 확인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 제대로 된 분자는 칠백팔이 아니라 오십구예요. 그리고 이것을 순환소수로 나타낼 때 순환마디는 삼육삼육삼육, 그래서 순환마디 삼과 육입니다.
이 문제 유형은 객관식으로 더 많이 나왔지만 서술형으로 나오기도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요약형으로 우리가 제시하는 이유는요, 서술형 답안을 작성할 때 이렇게 작성하면 좋다. 예, 그런 의미가 담겨 있어요.